싸움에 자신 있으면 따라와.
수류탄 투척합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할까요? 간다.
좋았어.
당연히 B로 가야지. 수류탄 투척! 초콜릿이 아니야.
좋았어. B지역.
이기고 싶으면 따라오는 게 좋을 거야. 적을 발견했어. 언제 잡으러 갈까? 돌진하자고. 너무 오래 기다렸어. 당연히 B로 가야지. 수류탄 투척! 이거지.
하늘에서 우리
적을 발견했어. 언제 잡으러 갈까? 내 이 지역에서 달콤한 향기가 나는데? 내 이 지역에서 달콤한 향기가 나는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좀만 더 집중할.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았어.
적을 발견했어. 언제 레이저.
좋았어.
이거지.
적을 발견했다.
수류탄 갑니다. 알아서 피하세요. 당연히 B로 가야지. 투척이다. 수류탄 던질게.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할까요? 간다. 당연히 B로 가야지. 눈치 좀 챙겨. 빨리 저리 가라고. 당연히 B로 가야지. 저기에요. 어떻게? 전투 발생. 저기에요. 공격하자고요. 지금은 좀 뒤로 빠져야겠다, 그쵸? 저기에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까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적을 발견했어. 언제 잡으러 갈까? 이기고 싶으면 따라오는 게 좋을 거야. 적을 발견했어. 대기하고 있어. 언제 잡으러 갈까? 내가 살펴보고 올게. 수류탄 던집니다. 다들 비켜주세요. 눈치 좀 챙겨. 빨리 저리 가라고. 적을 발견했어. 언제 잡으러 갈까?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해. B에 적이 있어. 적 발견. 처리하고 가겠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있었거든? 저기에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까요? 적을 발견했어.
언제
저기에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까요? 적을 발견했어. 언제 잡으러 갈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아우, 수류탄 던집니다. 다들 수류탄 투척! 수류탄 이거지. 이기고 싶으면 따라오는 게 좋을 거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